질문을 올려주셨는데, 저희 카페에 질문을 올려주셨는데, 앞으로 이 지은씨, 이런 질문은 앞으로 올리시면 안 됩니다. 저희 카페 그 질문을 올리라는 거는요, 제가 카페를 물론 열심히 활동하고 있지만, 하다가 막히는 거를, 이런 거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제가 4분에서 5분 사이에 대답을 해줄 수 있는 거를 질문을 올리라는 거지, 이건 질문이 아니고 강의를 해달라는 거잖아요. 제가 너무너무 바쁘고 일도 없지만, 아니, 일도 많아서 해주실 수도 없지만, 이런 질문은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질문 올리시는 사람마다 강의를 뭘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질문하면 <laughs> 어떻게 합니까? 이런 질문은 앞으로 제가 무시를 하거나 아니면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처음 올리셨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 저도 지금 처음 봤는데요. 이 컨테이너를 지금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무슨 이렇게 질문하실 때도 항상 되게 디테일하게 설명하셔야 되는데, 2층의 방까지 저 물유리가 깔려, 이거 무슨 말인지 제가 모르죠. 본인만 아는 소리고, 지금 보니까 컨테이너가 여러 겹으로 3층으로 쌓여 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결론적으로는 컨테이너를 만드는 거하고 이 물유리도 마찬가지예요. 1층에서 위를 바라본 저 사진처럼 뭘 얘기하는 건가요? 지금 이걸 얘기하는 건지 이걸 얘기하는 건지, 그냥 본인이 그냥 생각하는 대로 써놓으면 질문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뭔지는 모르겠지만 제 마음대로 그냥 상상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크게 나누면 범프로 하는 방법이 있겠고, 실제로 모델링 하는 방법이 있겠고. 근데 지금 이게 홈이 워낙 깊어서 범프는 좀 안 될 것 같고, Displacement map 정도나 모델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모델링이 컨테이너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이걸 질문한다는 것 자체가 좀 의아하기도 했는데, 모르시는 분은 모르실 수도 있겠다 싶어서 간단하게 그냥 한번 해볼까요? 더 복잡한 모양이면 더 복잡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막 생각하는 거라, Editable Poly하고 일단 커넥트, 복잡한 모양을 좀 만들어 볼까요? 두 개 해서, 왜 이게 에러가 나나요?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되게 안 좋은 일이 있는데도 지금 이런 거 해드리고 있네요. 자, 이건 뭐 위에 붙어야 되는데 아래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 컨테이너를 지금 이런 복잡한 박스형 컨테이너면 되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데 이런 모양 만들어도 벌써 약간 복잡해지죠. 그러면 이게 넓이가 틀릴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비슷하게 간격을 만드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틀리다면. 그래서 본인이 그냥 비슷하게 간격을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지금 사진을 다시 볼까요? 보면서 하셔야 되는데, 다행히 지금 넓이가 똑같은 건가? 똑같지 않아도 뭐 벌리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기를 만약에 이 정도로 한다면 여기는 좀 줄여야 되겠죠? 뭐 눈대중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버튼 누르고 다시 이쪽. 네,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긴 한데, 자, 다 했으면 W 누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left view 가서 역시 보면서 간격을 하면 될 것 같죠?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하셔서 노가다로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를 Shift 키를 누르고 하면 지금 이렇게 되지만, 이 도트 명령을 한번 이용해 볼까요? 2012에도 도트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도트를 이게 뭐 엄청나게 자주 쓰는 기능이 아니라, 저 역시도 지금 어디 있었던 명령인지 살짝 헷갈리는데, 네, 여기 있더니 안 눌러지네. 잠시만요. 지금 반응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도트 loop죠?
자, 이렇게 선택하면 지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가 다 선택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이 방향으로 Shift 키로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제 느낌상. 네, 됐죠? 저쪽은 안 되는구나. 아이고, 지금 여기가 잘못 나눠졌군요. 여기가 이쪽이. 그죠? 네, 죄송합니다. 여기 세그먼트가 왜 저렇게 됐죠? 저 옆에가 한쪽 면만 할게요. 그냥 질문 답변이니까. 양쪽까지 원래 다 하셔야 되는데 여기까지 다 하셔야 되죠? 근데 만드는 거는 면 선택은 한쪽만 할게요. 시간이 오래 걸리니. 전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아, 지금 여기 위에는 이렇게 더, 여기 위에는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거니까 더하기 가는 게 맞긴 맞네요. 이렇게 해서 그냥 베벨이나 이런 걸 주면 될 것 같거든요. 도트를 누르시면 저쪽은 지금 안 되고 있는데, 아, 이게 뭐 도트 기능이 지금 이 세그먼트가 완벽하게 들어있는 게 아니라서, 예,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안 되면 노가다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저 기능을, 도트 기능을 이럴 때 이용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제가 그냥 잠시 지금 막 생각나서 알려드린 거고요. 그리고 여기 빠지는 거는, 예, Shift O로 이제 끄고 이걸 선택해서 Alt 키로 위에 부분을 이렇게 빼면 되겠죠. 옆에 부분도 이렇게 빼면 되겠고, 그죠? 그러면 네, 위에 부분도 뭐 해야 되는 경우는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방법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Alt 키로 여기도 이렇게 빼야 되겠죠? 자, 이거 혹시 모르니까 name selection에다가 일단 엔터 치고 저장을 해 놓고요. 위에 부분에 튀어나온 것도 사실 있었거든요. 그 부분도 알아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선택을 삑사리 날 수 있기 때문에 저렇게 name selection set에다 저장해 놓은 게 좋습니다. 여기를 그리고 뭐 베벨이든지 아니면 뭐 베벨로 빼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이게 그룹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데 by polygon으로 잡으셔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 지금 여기 부분에 그 폴리곤이 여기가 지금 이렇게 되는 게 1층, 2층이 같이 되는 건지 제가 컨테이너를 평소에 보질 않아서 잘 모르는데, 아, 이건 오브젝트가 따로군요. 네, 그러면 오히려 더 쉽겠죠. 이게 박스가 다른 거네요. 박스가 2층짜리 박스가 없네요. 박스가 다 한 층이네. 이렇게 모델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 층짜리니까 더 깊게 가갖고 자시고 할 것도 없죠. 자, 이렇게 모델링을 하시면 아이고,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그림자는요, 사실은 실제로 사진같이 하려면 지금 여기를 얘기하는 건지 이걸 얘기하는 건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사진같이 하려면 커스틱은 상당히 좀 어려운 거예요. 1층에서 위를 바라본 저 사진처럼 물 그림자 느낌을 주는, 1층에서 위를 물 그림자가 뭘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1층에서 위를 바라본다는 얘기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여기서 바라본다는 건지 여기서 바라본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위를 바라본다는 얘기가 여기를 얘기하는지 여기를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커스틱이에요. 커스틱은 저희 수업 후반부에 배울 정도로 사실은 그렇게 간단한 강좌는 아니고요. 커스틱은 렌더링이 어마어마하게 오래 걸립니다. 물론 제가 나중에 꼼수로 커스틱을 렌더링 빨리 하게 하는 방법을 다 배웁니다. 그것도 역시. 근데 지금은 그거를 가르쳐 준다고 해서 알아들을 지금 수준도 아니시고요. 간단하게나마 커스틱이 어떻게, 저거는 당연히 물 모양이 우글우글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우글우글한 수영장을 만들기에는 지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제가 씬을 좀 찾아볼게요. 커스틱 씬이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지금 애지간하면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아무리 찾아도, 예, 커스틱은 없습니다. 그래서 내는 방법만 알려드리면, 근데 저게 렌더링이 꽤 오래 걸린 것만 명심을 좀 하시고, 기본적으로 커스틱을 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당연히 좀 복잡한 오브젝트일수록 커스틱이 잘 나오기 때문에 오브젝트를 제가 이렇게 복잡하게 좀 만들고요. 커스틱은 당연히 재질이 물론 자체 커스틱이 나오겠지만 재질 자체가 일단은 투명해야 되는데 저기 위에 수영장 물이 투명하고 이렇게 노이즈가 저 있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물 재질식으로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물 재질이라고 생각하고 보통